베티야, 오랜만에 널 보러 온 구독자님들께 인사를 해줘.
하품을 했네. 에?
에?
안녕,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오랜만에 찾아온 약초원에는 모서리의 베티. 베티야, 잘 지냈어? 잘 지냈니, 베티야? 아구, 아니, 털이 되게 예쁘게 쪘다, 지금 복실복실하게.
그저께 목욕해서 그래.
<laughs> 역시 맘마는 목욕을 해야 해. 짜장은 여전하시군요. 그리고 못 보던 녀석이 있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베티가 쳐다보고 있는 동생 맘마 슈. 아구, 반가워요.
빨리, 저기 봐.
슈야, 여기 봐. 아구, 아구, 사막여우 같다. 귀가 커서.
아,
아, 베티 웃는다.
얘 나름 사모예드 베스티였는데 원래는.
어, 맞아. 약간 사모예드 미니미 같이 복실복실하고 이뻤는데 지금은 미용을 했어요.
어. 그렇지만 사랑해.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여우 같다, 북극여우. 슈는 어쩌다가 데려오게 된 녀석이야? 어디에서?
포인핸즈를 보다가 제천까지 가서 어, 베티보다 큰 거야, 덩치가 너무.
<gasps> 충북?
그래서
베티도 큰데 베티보다 더 크면 아무래도
아니야, 베티는 중소형견이야. <laughs>
언니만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 아니야?
중소형이야.
중대형이야.
아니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대신 슈를 데려오게 됐지.
이 녀석의 매력은 뭔가요?
이 녀석의 매력은 코랑 발바닥이 핑크가 남아있어.
어, 그러네.
응, 그리고 아이라인도 한쪽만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쌍꺼풀도 있다.
어.
베티와는 잘 지내나요?
어.
베티야, 오랜만.
자꾸, 자꾸 베티한테 개기긴 하는데.
<laughs> 둘 중 누가 더 연장자야?
근데 이제 얘가, 응, 얘가 슈 지금 애기야. 육 개월이야.
애기야? <gasps> 한 살도 안 됐어?
응, 더 클 거야.
완전 애기네.
응, 근데 벌써 베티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 우리한테 올 때 오 킬로그램였거든? 지금 팔 점 몇 킬로야.
어, 아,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자,
말은 잘 듣나요?
베티보다 조금 더 똑똑한 것 같아.
<laughs>
일로 와.
앉아. 엎드려.
베티야, 너보다 똑똑하다며, 슈가?
<laughs> 완전 아기.
<laughs> 언짢은 귀. 둘이 싸우진 않고요?
맨날 싸우지. 근데 싸우는 게 노는 거라서 그냥 누가 자꾸 여기 털을 이렇게 먹어.
아,
이렇게 이렇게 어 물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는다고?
그냥 싸우면 털어.
베티! <laughs> 아이고, 둘이 완전 <laughs> 데칼코마니 같이 꼬리 흔들고 있어.
응?
적극적인 슈의 모습에 베티가 쫄거나 당황하진 않아?
처음에 좀 그랬다가 표현은 하는 것 같아.
사이좋게 잘 지내서 다행이다.
응.
베티가 혹시 질투하진 않나요?
엄청 질투해.
어, 질투해.
음.
베티가 외로워하거나 심통나지 않게 잘 신경 써주고 계시죠?
그럼요. 진짜 노심초사.
저세상 텐션인데, 슈는?
<laughs> 진짜.
<laughs> 베티는 지금 얌전히 가만히 웃고만 있는데 이 녀석은 막,
어린 강아지 정말 무시할 수 없어.
아, 그것도 크겠다.
어린 강아지의 에너지가.
애기라서.
진짜 네버 스탑.
이 녀석도 머리 긁기를 좋아하나요?
어, 엄청 좋아하네.
아, 베티 지금 너무 귀여워. <laughs> 베티야, 너 너무 귀엽다. 야, 베티가 언니야? 아니면 언니야?
언니야.
베티 언니 하고 슈가 달려왔어.
이? 이? 나 왜 맨날 나한테 이렇게 기지개 켜? <laughs> 둘 다 나를 왜 보고 있지?
간식을 주세요. 이러는 게 아닐까?
베티가 스타던데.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 얘.
일로 와.
저, 저,
일로 와. 앉아.
저, 저기, 저기, 모서리, 모서리.
엄마, 아, 저렇게 모서리 베티. 아이고, 이쁘다. 어머, 많이 컸네. 어휴, 많이 컸네.
털이, 털이 졌어요. <laughs> 큰 거는 똑같은데.
어, 아니, 그래도 길이가 길다. 나는 조그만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아, 네네네네네. 네, 다들 다리가 짧아서.
어, 어, 이쁘다.
귀엽지, 베티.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모서리 베티가 저기야?
아, 저기 모서리야.
응. 아, 저기 모서리야? 쟤.
여기가 모서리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 숨을 때도 있고 요런 데 숨을 때도 있고.
아, 어, 아유, 나왔네, 그래도. 음.
인사.
어, 한다, 한다, 한다.
다시 인사.
어,
인사. <laughs>
아유, 귀여워.
잘했어.
어, 아이고, 귀엽다. 실물 봤네. <laughs> 사진만 보다가.
엄마 인사해, 베티가.
아, 인사, 인사. 보여? 아이고, 이뻐라.
하이파이브.
오.
하이파이브.
아유, 아유, 아유.
천재야 천재.
어, 아유, 이뻐.
하이파이브 한정 천재.
어, 아, 나, 나, 나.
하이파이브 맞아, 맞아.
아유, 이뻐. 아우, 눈이 참 이쁘다. 눈이, 눈이 이쁘다.
베티 다소곳.
음.
다소곳 완전.
아, 근데 개 키우기 힘들지 않아요?
그 모르겠어요. 저 옛날부터 강아지랑 살아가지고 그냥.
어, 목욕도 해야 되고.
네.
모서리 베티야, 어디가? 에게게게게.
여러분 이거 굉장히 두루미와 학 같지 않습니까? 아, 두루미와 학이래. 늑대와 두루미 같지 않습니까?
늑대와 두루미.
베티 나왔어.
근데 코가 길어 얘는.
베티 나왔어. 베티 나왔어. 뒤에. 슈 약간 절미 닮았다. 어, 절미 요새 저렇게 생겼거든.
아.
그 주둥이 길어져서.
절미 이렇게.
어, 땅 절미 됐어.
얘 약간 사모예드하고 백구가 좀 섞인 것 같아.
어, 백구도 닮았어.
어. 눈 쌍꺼풀 있고.
그래서 절미 닮았어.
어, 어, 어.
아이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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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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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시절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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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거의?
귀를, 귀가 정말 귀마개 낀 것 같아. 겨울이라서. 꼬리는 왜 저러는 거야? 약간 민들레 홀씨 같은데?
사자꼬리 같았어.
알파카 같기도 합니다.
<laughs>
아?
아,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여러분 속보입니다.
왜?
방금 슈가 응아를 했는데 <laughs> 냄새가 어마무시해요. 제가 태어나서 맡은 냄새 중에 제일 치명적이에요.
에? 아무것도 모르는 눈빛. 슈.
야, 너 왜 딴짓하냐?
진짜 딴짓해.
이, 이 생화학 병기야. 너 왜 딴짓해? <laughs> 왜 모르는 척해?
밖에 아무것도 없잖아.
맞아, 왜 태연하게 갑자기 창밖 보는 척해?
맞아. 아무것도 없잖아. 저 아는 사람도 아니잖아. 여기 동네 아는 사람 없잖아.
머쓱. 자기가 잘못한 줄은 아나 봅니다. 아, 뭐 응아한 게 잘못은 아니죠.
음, 냄새가 좀 심했을 뿐이지.
맞아. 냄새를 뭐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얘 자꾸 그리고 나한테 와서 이렇게 뭐지? 되게 반갑게 이렇게 무릎에 손을 얹고 뿡. <laughs>
<laughs> 무릎에 손 얹고 뿡했어요. 왜 그러셨나요? 취재.
내가 광, 내가 광고 명당인가 보지.
광고가 잘 나오나요? 약사님 무릎에 앉으면? 또 모르는 척한다.
어.
<laughs> 아까는 그렇게 신나게 막 와가지고 아는 척 해달라고 재롱 부리고 눈 맞추고 그러더니 응가고에 갑자기 막 밖에 관심이 있는 척. <laughs> 너무, 너무 유명한 투리구슬답다 너 정말. 그래, 모르는 척 해줄게. 민망하구나 너도? 미안해. 슈 여기 봐. 안 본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의 새 가족 슈를 만나봤어요.
난 간식 있는데도 말.
별 내용 없지만 귀여운 멈머들의 얼굴이 많이 나왔으니까 멈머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라면 재밌게 즐기셨을 것 같습니다. 슈 인사해줘. 맞... <laughs> 안녕. 슈도 안녕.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세상 텐션의 슈와 망원동 소심쟁이 베티.
아이고. 안녕. 아, 구독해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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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laughs> 다리.
불편. 하이파이. 아이고 착해.
오, 대박.
슈도 하이파이. <laughs> 귀여워.
우와.
하이파이.
우와.
유기가 아니라도 얘 너무 똑똑하지 않아? 그냥 별로 가르친 적도 없는데 그냥 했어.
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이고, 아유, 이쁘다. 둘 다. 아유, 베티 웃는가 봐.